행사를 앞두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오늘 날씨가 과연 좋을까? 또 어떤 분이 또 오실까? 실제 가을이라서 행사가 많아서 많은 분은 제가 초대를 하지 못했습니다. 저도 어저께 다른 큰 행사 가서 또 행사를 또 치르고 왔기 때문에 그 마음이 이해되더라고요. 어저께 테라스에 나가보니까 달빛이 얼마나 휘황찬란한지, 제가 어떤 느낌을 가졌냐면은 우리 가을문학 출간 기념 또 문학상 또 신인문학상 받으신 분에서 축하의 그런 날씨를 주시는구나, 안도하고 잠시 눈을 붙였습니다. 여섯 번째 맞이하는 우리 행사인데요. 저 멀리 서울에서 또 지방에서 이렇게 오신 우리 내빈 감사합니다. 특별히 오늘 춘추문학상을 받으신 우리 이기준 선생님, 또 이영신 선생님, 또 올해 문학상 받은 지영아 선생님, 그리고 시인문학상 김인자 선생님, 을 비롯한 우리 시인문학상 받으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또 시집을 출간하신 우리 신영식 선생님과 김예숙 선생님 축하드리고요. 오늘 행사를 통해서 문학은 우리 인연의 끈이 영원토록 이어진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모쪼록 오늘 이 좋은 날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